바나씨, 김바나씨, 김바나, 바롱아. 에이. 원들, 엄마가 사냥을 했다. 자, 이거 뭐예요? 이거 아는 고양이. <laughs> 루시. 아, 바나 이거 알아? 엄마 이거 줄게. 이거 영양제 해라. 알았어. 알았어, 얼른 줄게. 여기 와 있어. 추운데. 이리 와, 고양이들. 음, 귀여워. 바롱아. 해리.
No!
월요일날?
왜요?
한 시? 한 시에는 괜찮아요. 밥 먹기 전에.
그러면 두 시 전에 한 시 한 사십 분, 오십 분 이렇게 하세요. 음, 그러면은 어떡하지? 그럼 일요일 날 혹시 시간 되시면 일요일.
캐리씨? 루시씨? 어? 뒤집었네. 루시. 음, 속상해.